그렇죠. 아, 다음 팟을 껐다 키니까 되네요. 어, 그냥 프로그램 상황에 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던 문제라서 대응하는데 좀 오래 걸렸네요. 에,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안 할 수는 없죠. 네, 지금부터라도 잘 나오니까, 네, 여기부터라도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렐리아가 지키기 힘들어 보이죠. 어, 어, 일단 지키러 왔어요. 아, 지금 라이즈가 아직 탄력을 받는 타이밍이 아니어서, 아, 아직은 약간 약해요, 라이즈가. 좀 더 강해져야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나가 잡아내네요. bottom에서는 나서스와 오리아나가 일 대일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궁극기 들어가고요. 나서스가 이러면은 좀 근접하기 좀 그렇죠. 네. 빠지는 모습. 아마 이제 화면이 다 잘 나오실 겁니다. 제, 제가 테스트한 걸로 이제 나오고요. 어, bottom에 갱이 들어가서 카직스가 오리아나 잡아냈고요. top은, 그렇죠. 이 팀의 top을 먹어야 되는데요. 주둔까지 쓰면서 들어갔는데, 어, 포커싱이 좋아요. 스웨인 먼저 잘 끊어냈어요. 소나도 잡아내, 아, 근데 카직스. 야, 저거는 그냥 보통 메뚜기가 아닌데요. 굉장히 무서운데요. 아,
보라팀이 정제소를 점령했습니다.
아, 라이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중간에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아, 앞부분은 뭐 이렇게 막 조율하느라 넘어가가지고 제가 화, 확실히 확인을 못했는데, 지금 블루팀이 굉장히 잘 컸고요. 어, 플레이어 한 명 한 명이 굉장히 잘 컸고, 퍼플팀은 좀 힘들어 보이네요. 음, 일단 이, 이렐리아한테 킬이 몰렸는데,
파랑팀이
아, 삼 일체 다음에 지금 템 상황을 보아하니까, 아, 이렐리아가 지금 또 폭딜이 그렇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어, 좋아요. 이건 잘 물었어요. 스웨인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죠. 오, 크레센도. 여기서 빨리 끊어내야 되는데요. 아, 탈진은 잘 들어갔는데, 탈진은, 아, 멸망당하는 분위기죠. 아, 이게 유지력이 너무 좋아요. 소나가 같이 붙어있을 때, 소나가 타겟팅이 안 되면은 옆에서 계속 힐을 넣어주기 때문에 유지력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헤카림은 지금 탱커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일단 나서스가 마방 위주로 갔기 때문에 이렐리아의 지속적인 bottom gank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아, 물론 나서스가 부활이 있기 때문에 두 번 이상 찔러야 된다는 좀 부담감이 있는데요. 오히려 카서스가 지속, 에, 카서스가 아니죠. 카직스가. 아, 지금 여기서, 어, 이거는 인원수가 안 좋은데요. 그렇죠. 스웨인 일 점 사. 잘 잡아냈고요. 헤카림은 탱이에요. 그렇죠. 소나를 먼저 잡아야죠. 소나! 소나! 궁이 없거든요? 아, 궁 돌아오기 직전에 잘 잡았어요. 그리고 카직스. 안 보여요. 아, 네. 다시 보였고. 이건 헤카림이 지키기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궁극기를 써보지만 잡히는 수순으로 갈 것 같고. 아, 근데 소나가 왔어요. 소나가 와서, 아, 주두는 약간 무의미하게 빠졌네요. 아까 못 썼던 궁극기 지금 씁니다. 하이스 잡아내고, 아, 안 돼요. 이렐리아가 활약을 할 수 있는 판이 나와야 되는데 이렐리아 피가 너무 없습니다. 다리 잡히고요. Bottom은, 지금 bottom은 오리아나가 나서스를 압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위아래로 굉장히 답답한 상황인데요. 아, 타릭 너무 혼자 깊숙이 들어갔죠? 어, 지금 소나, 아, 소나 포지션 안 좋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귀신같이 라이즈가 루, 그, 룬감옥을 이용해서 소나를 묶는데 성공하고 이렐리아의 지원으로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예, 상당히 이거는 좋죠. 타릭이 은근히 오래 버텨준 게 컸어요. 예, 역시 요즘 타릭이 단단하기 때문에. 아, 하지만 타, 타리, 어, 카직스가
보라팀이 풍차를
그 와중에 bottom gank을 통해서 bottom을 먹어냅니다. 아, 그럼 저 또 풀어주러 가야 되거든요. 풀어주러 가죠. 삼 대 일이고 궁극기도 없기 때문에 쭉 빠지는 게 좋습니다. 아, 공이 돌아오긴 돌아오네요. 아, 라이즈 안 돼요.
보라팀 시야권을 점령했습니다.
타릭이 물방을 많이 맞춰서 나서스한테 오래 버티긴 해요. 그럼 타릭을, 아, 근데 타릭이 top으로 올라가네요. 좀 늦어 보이는데요. 차라리 bottom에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 핵심이 이렐리아인데 이렐리아 잡히면 답이 없어요.
파랑팀이 풍차를 점령했습니다.
원래 퍼플팀은 조합을 짤 때 어떤 좀 캐리성 있는 챔피언으로 라이즈를 고려해서 뽑았는데, 어, 킬뎃이 좀 어떻게 쌓이다 보니까 이렐리아가 독식이 됐거든요. 이러면 이렐리아한테 열쇠가 있는데, 아, 아직까지는 그 모습이 나오지 않는 게 아닌가. 헤카림은 탱, 탱 헤카림이라 오래 버텨요. 어, 이거는 타릭과 헤카림을 교환하는 느낌이고. 와, 카직스 너무 아픈데요?
날뛰고
아, 이거는 너무 많이 살아있어서, 아, 힘이 좀 딸리죠. 힘이 붙이죠. 네. 야, 이거 스웨인이 방패까지 있었어서 딜량이, 아, 이거는 거의 이렇게 게임이 끝난다고 보셔야 됩니다. bottom까지 넘어갔기 때문에. 네, 나, 나서스 들어간 거는 뭐, 게임이, 어, 승리가 확실시 됐기 때문에 레이저로 들어간 거고요.
아, 첫 경기를 아, 망쳤네요. 중계 쪽에서 문제가 있는 바람에 아, 자, 일단 딜량을 봅시다. 아, 확연히 차이가 나죠. 블루팀은 정말 아, 전체적으로 고르게 큰 느낌이고, 보라팀은 좀 쏠렸어요. 쏠린 챔피언이 어, 캐리를 하는 그림으로 운영을 그렸어야 되는데 그게